저탄고지로 자신감 있게 세상 사는 이야기, 저자세 팟캐스트. 제이 화 생체 에너지 공장 미토콘드리아.
안녕하세요, 메이입니다.
안녕하세요. 정명일입니다.
어우, 박사님 이제 벌써 한 해 만에 적응 다 하셔가지고 자연스럽게 네.
<laughs> 그러게요.
외롭지 않아서 좋네요, 제가. <laughs> 네, 시즌 쓰리는 대한저탄수화물 고지방식이협회와 함께 하고 있습니다.
아, <laughs> 네. 네.
그래서 이제 저희 협회에 계시는 정명일 박사님께서 진행을 계속 같이 도와주시는데요. 어, 진행이라기보다는 거의 뭐 패널처럼 나오셔서 막 강의하, 강의해 주시는 것 같아요. 지난 일 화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지방식에 대한 이야기, 개괄적인 이야기를 했는데, 어, 모든 분들이, 어, 이 식단을 어느 정도 하신 분들이 가지고 있었던 마지막 하나의 퍼즐을 딱 맞춰주신 그런 느낌이었어요. 정말 아, 너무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우리 메이가, 메이씨라고 해야 되나요?
네네.
어, 이 이해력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이게 고지방식을 하다 보면 사람들이 똑똑해져요.
아, 맞습니다. 진짜. 예.
그,
뇌가 또 실제로 지방 위주로 이루어져 있잖아요.
어, 그쵸. 그래서 자꾸 이렇게 선순환에 돌아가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호기심도 많아지고 학습력도 빨라지고.
그러니까요. 학생 때 제가 이걸 했어야 되는데라는 <laughs> 생각이.
제가 정말 우리나라 급식하고 군대 밥 있잖아요.
아, 아드님이 또 군대 계시니까 진짜 더 그러시겠다.
어, 음, 그쵸, 그쵸. 근데 그게 바뀌면 과학 분야의 노벨상이 나오지 않을까.
아, 오, 맞아요. 한국인은 밥심이다라는 그 어떤 고정관념이 참 깨기 힘든 것 같아요, 우리나라에서.
아,
<laughs> 군인들 막 고봉밥 이렇게 먹으면서 하고 이러는데 거기에 그냥 지방질을 좀만 더 추가해주면 얼마나 그 젊은 혈기왕성한 청년들의 효율이 올라가겠어요.
근육의 힘이, 이 남자는 머슬이잖아요.
그러니까요. <laughs> 네, 아, 이게 참 빨리 바뀌어야 될 텐데 아직은 혁명의 태동기라 <laughs> 천천히 저희가 바꿔나가는데 일조하면 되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쵸.
네.
네네.
네, 그래서 이제 세상을 바꾸기 위한 저자세 시즌 쓰리의 두, 두 번째 화는 주제가 미토콘드리아예요. 근데 이제 미토콘드리아라고 하면은 뭔지 모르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실 것 같아요. 미토콘드리아가 뭘까요? 그게 생물 시간에 세포 안에 있는 에너지 공장? 뭐 약간 이 정도로 배웠던 것 같아요, 저는.
네. 그거 맞는 것 같은데. <laughs> 에너지 공장.
<laughs> 네네.
어, 아까 일 화에서도 얘기한 것처럼 결국은 영양소가 소화 과정을 거치고 뭐 세포질에서 포도당 같은 거 쪼개지고 하는 이유는 미토콘드리아에서 본격적으로 연소되기 위한 준비 과정인 거죠.
네. 음. 네.
거기서 이제 들어간과 동시에 활활 타는 거죠.
네.
열량 영양소들이.
음.
그래서 이제 에너지를 내는 그런 건데 이 미토콘드리아가 굉장히 이렇게 주름이 많이 져져 있잖아요.
네.
그래서 표면, 그죠?
네, 네, 되게 징그럽고 꼬불꼬불꼬불 이렇게 그려져, 그려지잖아요.
어, 그러니까 표면적을 최대화해서 에너지를 많이 내기 위한 구조적인 전략이죠.
네. 아, 음. 아하, 그렇군요. 그게 그러니까 미토콘드리아라는 게 세포 안에 있는 거잖아요. 그 세포도 너무 <laughs> 작은데 그 안에 그거보다 더 작은 뭔가가 있고 거기서 우리가 쓰는 모든 에너지가 나온다는 거잖아요.
그쵸. 네. 예. 그쵸.
아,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미토콘드리아가 자체 디엔에이도 있어요.
네. 음. 아, 그, 저 그거 본 것 같아요.
핵, 핵만이 아니라. 예,
그게 그때 막 되게 외웠던 것 같은데 그 미토콘드리아가 원래는 우리가 아니라 뭐 외부에서 이렇게 유입돼서 들어온 어, 뭐 공생설 뭐 이런 거 하면서 맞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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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공생, 공생관계. 예, 예.
그 디엔에이가 자기만의 디엔에이가 있는 걸로 네네 배웠던 것 같은데
네, 예. 그쵸. 그쵸. 이게 세포에서 미토콘드리아가 빠져버리면 사실 뭐 박테리아나 별 차이가 없어요.
네. 어, 네. 아, 우리가 이렇게 고도한 생물체로 이렇게 진화할 수 있었던 거는 그러면 진짜 미토콘드리아의 역할이 아,
그쵸. 역할이 크죠. 네. 근데 이제 그게 엄마한테서 온다는 거 아니에요.
음.
미토콘드리아가
아, 유전자는 엄마랑 아빠한테서 반반씩 받는데
반반씩 오는데 이 미토콘드리아는 엄마에서 다 와요. 그러니까 난자에 한 십만 개가 있대요.
음. 아, 그 조그만 난자에 십만 개 <laughs> 어마어마하네요.
예. 엄청난 거죠.
네네.
그래서 이 사실 이제 fetal 프로그래밍해서 엄마가 임신했을 때 아이한테 이제 어떤 미토콘드리아를 물려주느냐에 따라서 그 아이가 나중에 성인이 됐을 때 성인병에 걸릴 그게 이미 결정이 된대요.
네. 음. 아.
근데 그거는 이제 미토콘드리아에서 기원이 됐다라고 얘기를 해요.
아. 아.
근데 그게 일리가 있는 거가 요즘 이제 계속 발표되고 있는 것들이 결국은 암 환자들도 미토콘드리아가 다 망가져 있거든요.
네네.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거기서 연소가 안 되니까 편법적으로 막 그 세포질에서의 에너지 대사에 그냥 이용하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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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당뇨 같은 경우도 제이형 당뇨 같은 경우도 미토콘드리아 다 망가져 있거든요.
네. 아.
그러니까 뭐 대부분의 파킨슨 질환, 뭐 대부분 뭐 다발성 경화증 이 모든 것들이 결국 시발점은 미토콘드리아에서 대사가 안 되면서 미토콘드리아가 망가지는 것부터 시작이라고 해요.
음.
근데 그게 엄마 뱃속에서 이미 결정이 된다는 거죠.
아, 어머, 너무 무섭다. <laughs> 여자로서 갑자기 내 미토콘드리아는 과연 건강할까? 이런 의문이 갑자기 드는데.
그쵸.
네네.
제가 예전에 복제견을 세 마리를 봤어요.
아, 네네.
그러니까 왜 똑같은 유전자를 난자가 다른 데 집어넣는다거나 아니면은 그거 이제 치환한 거를 대리모 이렇게 임신 착상시켜야 되잖아요.
예, 예. 음. 아, 네. 네네네.
그러니까 디엔에이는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디엔에이를 난자 각기 다른 난자에 넣든지 아니면 다른 엄마의 이제 임신을 시키든지 세 마리가 있었는데 다 틀린 거 있죠.
네. 네. 어.
유전자는 똑같지만 그러니까 결국
음, 어떤, 어, 어느, 어떤 게 이렇게 다른.
세 마리가 같이 이렇게 우리에 있는데 크기부터가 다르고요.
네.
왜 동물들도 서열이 굉장히 강하잖아요.
음.
근데 힘세고 키 큰 이렇게 몸집이 하는 애가 넘버 원인 거죠.
네네.
그러니까 사람이 가면 다른 애들은 나서지를 못해요.
음. 네.
근데 걔는 그 덩치도 좋고 힘도 세고 이런 애는 딱 나서가지고 막 이렇게 사람 관심을 끌려고 막 매달리고 다른 애들은 뒤에서 이게 처져 있는 거죠.
아. 오. 음, 음, 네네. 아, 유전자가 같음에도 불구하고.
유전자 같으면 뭐 이게 생긴 것 뭐 이렇게 털 색깔이나 이런 거 똑같은데 몸집도 확연히 차이가 나고요.
아. 네.
하는 짓도 확연히 차이가 나요.
아, 그게 그러면 미토콘드리아가 다르기 때문에 난자가 다르니까 미토콘드리아가 다를 것이고 그런 거에서 차이가 이제 성장하면서 에너지 차이, 성장하는데 발달에도 차이를 주고.
미토콘드리아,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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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차이가 있는 거죠.
와, 아.
엄마의 역할이 그렇게 중요한 거죠.
아, 저희 사실 미토콘드리아에 대해서 오늘 좀 알기 시작했는데 갑자기 뭐 세상의 중심이 미토콘드리아로 <laughs> 돌아가는 느낌이 들 만큼 아, 정말 중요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그리고 우리 여자들이 건강해야 돼요.
음, 네.
그리고 좋은 미토콘드리아를 우리는 이제 좋은 유전자를 물려줘야 된다, 물려줘야 된다 이러잖아요.
네, 네.
아, 전 미토콘드리아를 물려줘야, 좋은 미토콘드리아를 물려줘야 되는 거가.
어, 사실 유전자는 좋잖아요, 지금 이미.
<laughs> 그쵸, 그쵸.
<laughs> 유전자는 좋으니까 이렇게 잘 태어나고 잘 살고 있는 건데.
네.
근데 이제 거기서 한 발 더 나아가서 좋은 미토콘드리아까지 물려주는 게 여성으로서의 어떤, 어, 네, 내 이세를 위한 준비, 준, 네, 준비를 해야만 하는 그런 건 것 같아요.
네. 그쵸. 이세를 위해서. 우리의 후손들을 위해서. 그쵸. 그쵸.
오.
네.
근데 이제 이 미토콘드리아 갑자기 왜 주제가 미토콘드리아라서 저희가 이제 시작부터 미토콘드리아 이야기를 하고 있긴 한데요.
네.
미토콘드리아랑 저탄고지 식단이랑 도대체 무슨 관계일까 궁금하실 것 같아요. 여기까지 들으셨으면은. 어, 오늘은 이제 미토콘드리아가 어, 왜 지방식을 할 때 더 좋은지 좋아지는지, 왜 망가진 미토콘드리아를 회복할 수 있는 방법이 뭔지, 결국은 뭐 저탄고지 식단이겠지만 좀 그 부분에 대해서 자세히 이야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어, 근데 이제 저희가 부모님한테는 이제 건강한 미토콘드리아를 받아서 지금 저희가 이렇게 잘 살고 있는 건데, 저희 안에 몸 안에 있는 미토콘드리아가 손상되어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 그걸로 인해서 이제 생기는 여러 가지 질병이 있다고 아까 좀 전에 말씀하셨는데, 그러면 왜 미토콘드리아가 손상을 받는지 그 이유가 좀 궁금하거든요.
네.
어떤 게 있을까요?
음. 네. 일단은 단순당, 그러니까 탄수화물 많이 먹었을 때도 활성산소가 더 많이 생긴다고 했잖아요.
어. 아, 네, 일 화에서 말씀해 주셨던, 네네네.
그쵸, 그쵸.
예, 예.
에너지원으로서 그거는 뭐 새끼, 평생을 지속되니까 고탄수화물 식습관을 하면, 예.
네, 그쵸. 서서히, 예, 손상을 당하는 거네요, 그거는.
그쵸.
음, 네.
네. 근데 이제 대신 고지방식을 하면 그 활성산소 발생률이 훨씬 적은 거죠.
네. 아,
그 다음에 이제 다른 것들이 환경 독소들 있잖아요.
아, 네네.
뭐 새집증후군의 포름알데하이드, 그 다음에 휘발성 유기화합물 같은 것들이요.
네. 음, 저희, 뭐, 뭐, 인지, 요즘 인식이 좀 높아지긴, 그나마 조금 높아지기는 했지만, 그래도, 아, 그, 그러면은 그런 게 우리 몸에 들어와서 나쁜 일을 한다는 것 자체가 결국 다 미토콘드리아의 손상을 일으키는 건 건가요?
네네, 그런 것. 그렇죠.
아, 아, 담배, 맞아요.
그러니까 담배, 흡연, 그것도 그렇죠.
아,
농약, 뭐 제초제,
아, 그런 것들이 저희 그냥 막연히 뭔가 몸에 나쁘다라고만 생각했지, 예, 그게 뭐 미토콘드리아까지 영향 이런 건 생각을 안 해봤거든요.
그쵸. 그쵸.
아, 그런 것들이 이제 쌓이고 쌓여서 내 몸에 있는 미토콘드리아들이 서서히 망가지고, 아,
네. 그쵸. 그 다음에 뭐 플라스틱 용기들.
그쵸, 맞아요.
네, 네. 그러니까 신선한 음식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가급적이면 집안에서는 어, 플라스틱 용기는 좀 안 쓰는 거가.
요즘, 음, 네. 아, 실제로 그런 거를 실천함 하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예.
이제 요즘 이렇게 환경에 대한 그 영향 인식이 좋아지면서.
음. 네.
근데 확실히 한 삼 주, 한 달만 해도 그 중금속이나 아니면 그 환경 호르몬 오염 수치가 절반으로 떨어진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아.
그런 거 보면 확실히 진짜 영향을 되게 많이 주는 것 같기는 해요.
그쵸, 그쵸.
네네.
네.
그렇군요.
네.
어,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미토콘드리아 손상이라는 게 되게 안 와닿았는데 뭔가 저희가 느낄 수 있을 만한 그런 현상이 있을까요?
네. 네.
그러니까 미토콘드리아가 손상이 됐을 때 우리가 실질적으로 느낄 수 있는 건, 그러니까 물론 에너지가 떨어지긴 하겠지만 그런 사이드한 어떤 것들.
음. 네. 그쵸. 에너지가 떨어진다고 하는 거는 일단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건 피로예요. 그리고 이제 그쵸.
음, 괜히 피로하고 만성 피로.
그냥 피로가 깔아지는 거죠.
음,
에이티피가 충분히 생성이 안 되니까. 그리고 이 뇌세포도 거기는 에너지가 상당히 많이 필요한 것이거든요.
음,
이게 전기 신호를 주고 하는 과정이 다 에이티피가 들어가는 과정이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우울하고 짜증나고 깔아지고 좀 이렇게 다운되고 그런 거죠.
어,
그게 이제 아마 초기 증상인 것 같아요. 미토콘드리아가 손상이 되고 에이티피가 대사가 잘 안 이루어지면서 에이티피가 잘 생성이 안 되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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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게 이제 더 진행이 되면 뭐 제이형 당뇨라던가 아예 이제 거기서 연소를 못 하잖아요.
네, 네.
포도당도 연소가 안 되고 지방도 연소가 안 되고.
아, 쌓이고 쌓이고 쌓이니까.
그렇죠. 결국은 이제 인슐린 저항성도 그렇게 해서 생기는 거죠. 포도당이 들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아, 네네네.
연소가 안 되니까 계속 구겨놓을 수는 없는 거잖아요.
네. 아, 진짜,
그래서 그냥 그거를 어떤 뭐 여러 복잡한 신호를 통해서 포도당 못 들어오게 막는 거죠. 세포가. 너 들어오지 마.
음.
나 너 들어와도 감당 못 해. 너 들어오면 나 죽어.
어, 그쵸. 필요 이- 일정량 이상의, 그렇죠.
응.
당이 들어오는 것도.
응. 나 너 처리할 수 없어. 너 들어오면 나 죽어.
네.
그거죠. 그래서 그냥 사력을 다해서 인슐린이 막 높아도 포도당을 안 받아들이는 거예요.
음, 네. 음.
그래서 인슐린 신호에 세포가 저항하는 거죠.
아, 그게 인슐린 저항성.
그렇죠. 결국은 그 인슐린 저항성의 뿌리는 미토콘드리아예요.
아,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병원 다녀오시면서 미토콘드리아의 회복이 필요해서 뭐랑 뭐랑 뭐가 뭐, 뭐를 먹고 뭐 해야 된대요라고 이제 그냥 관념적으로만 아시는 거예요.
네. 네. 네.
아, 그런데 이게 그러니까 뭐 와닿지가 않잖아요.
네.
미토콘드리아 보면 보이지도 않고 뭔지도 모르, 그 뭔지도 모르는 뭐가 있는데 그게 중요하다는데 도대체 뭘까 했었는데, 아, 오늘 이제 알게 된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이게 심장세포는, 심장은 평생을 박동을 치잖아요.
네. 네, 네.
끊임없이 일을 하는 곳이잖아요. 에너지가 필요하고.
네, 네.
그래서 심장세포의 반은 미토콘드리아로 차여져 있어요.
아.
그래서 에너지를 많이 내는 곳들은 미토콘드리아가 많아요. 그래서 닭다리 보면 닭은 날지 않잖아요.
음. 네.
다리로만 움직이잖아요.
네.
근데 거기가 약간 갈색이잖아요.
아, 네, 맞아요. 뭔가 되게 찝찝했는데 먹으면서.
그쵸? 그게 미토콘드리아가 많아서 그래요.
아.
미토콘드리아에 그 철분이 많이 있어요.
아, 그렇구나.
호흡 단백질에 철분이 이렇게 있거든요.
네네. 오.
그래서 그 철분 때문에 약간 갈색이 있는 거고, 그러니까 미토콘드리아에 철분이 많아요.
음. 저는 혈액만 철분이 많은 줄 알았는데. <laughs>
결국 혈액에 철분이 많은 이유는 세포에 전달하기 위해서고, 미토콘드리아에
아, 어머. 아, 혈액 자체가 철분을 쓰는 게 아니고요.
아니죠. 거기는 그러니까 임시 물류창고죠.
아. 어머. 아, 그렇구나.
세포에 전달하기 위한. 그래서 미토콘드리아에 그 에이티피 생성하는 그 단백질들 있잖아요.
네네.
그 전자전달 과정에 있는 거기가 다 철분이 아주 꽉꽉 차여 있어요.
아.
그 철분이 부족하면 우리는 빈혈이라고 생각하잖아요.
아, 그렇구나. 네네. 네네.
근데 빈혈이 나오기 전에 미토콘드리아의 철분이 부족하면 이제 허약 체질이에요, 결국.
어, 맞아요. 그 허약 체질, 허약하신 분들이 빈혈도 많고, 막, 아, 그런 게 모든 게 다 연결이 되는 거구나.
그렇죠. 다 연결이 돼. 그렇죠. 그렇죠.
아.
미토콘드리아에 이제 철분이 적어지는 거죠. 네.
아, 이게 연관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저희 어머니가 되게 허약 체질이시고, 그다음에 저희 저도 그렇고 남동생도 그렇고, 그러니까 기골과 상관없이 좀 잠도 많이 자야 되고 좀 이렇게 뭐라 그러죠?
예. 네. 예. 예. 네.
막, 막 힘든 일 하면 몸이 금세 이렇게 깔아지는 그런 건데, 옛날에는 어머니께서 그냥 되게 막연하게 에휴, 니들이 엄마 닮아서 그래 <laughs> 그러셨거든요.
음. 네. 예.
근데 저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예. 네.
어, 아니 뭔가 이렇게 딱 봤을 때 비주얼적으로 봤을 때 어머니는 좀 허약해 보이시지만 저나 제 동생은 안 그렇거든요.
예. 네. <laughs> 예.
근데 그게 오늘 약간 아, 그 미토콘드리아 차원에서 이해를 하면은 네, 아, 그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지금 들어요.
예. 그쵸. 그쵸. 저희 친정어머니도 그런 체질이에요. 그 시간만 나면 주무셔요.
아, 어, 네, 네, 네,
너무 좀 과로하면 그냥 누우셔야 되고 이런데, 이제 지금 시대는 그런 거에서부터 그걸 뭐 카르마라고 해야 될지 업이라고 해야 될지 패밀리 히스토리라고 해야 될지 그걸 벗어날 수 있는 시대라고 생각을 해요.
네. 네, 네.
과학으로.
네.
그러니까 저희 친정어머니도 이게 미토콘드리아랑 갑상선 또 같이 가거든요.
네.
그 미토콘드리아의 수를 증가시키고 그 다음에 그 미토콘드리아 안에서 기능하는 단백질들 있잖아요.
네. 네.
호흡 단백질들.
네, 네, 네.
그거를 또 수를 증가시키는 게 갑상선 호르몬이에요. 그래서 갑상선 기능이 약한 사람들이 허약 체질이고 이제 그런 분들이에요.
아. 아, 그 모든 걸 이렇게 다 영양치료로 교정을 할 수 있는 건가요?
그렇죠. 먹는 걸 바꾸고 뭐 검사를 하고 맞춤 영양제 하고 하면 그, 그러니까 내 부모님은 내 할머니가 위암으로 뭐 오십 대에 돌아가셨다. 우리 어머님도 뭐 오십 대에 또 뭐 위암이 나타났다. 그렇지만 나는 벗어날 수 있는 거예요.
아.
지금 이제 그런 시대라는 거죠.
그렇죠. 맞아요. 유전자 검사도 할 수 있고 영양 검사, 무슨 유기산대사 이런 것들이 다 그런 지표를 확인할 수 있는 거잖아요.
네. 다 검사해서, 예. 그쵸.
아, 그렇군요.
그리고 우리는 제대로 먹는다는 게 뭔지 알았잖아요.
그쵸. 저탄고지와.
아, 잘 먹었다면 배부른 게 그게 아니라 미토콘드리아를 살릴 수 있는 그게 이제 제대로 된 잘 먹은 거죠.
맞아요. 그래서 이제 아까 좀 전에 말씀해 주신 것처럼 미토콘드리아 손상 영향 중에서는 이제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저희는 이제 식단 차원에서 접근을 하면은 결국 탄수화물이 원인이고 그것을 치유해 주는 게 지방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그 그럼 지방은 어떻게 치유를 해주는 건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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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특히 포화지방.
아, 네네네.
에너지원으로서는 포화지방이 최고죠. 예.
네네네.
그러니까 이 산소에 넘겨줄 수 있는 수소가 가장 많잖아요.
네네.
포화지방이.
네네.
그래서 이 산소를 완전히 물로 환원시키는 거죠.
네. 음, 그러니까 산화, 산화의 원인이, 노화의 원인인 그 산소를 무해하고 오히려 우리 몸에 도움이 되는 물로 완벽하게 바꿔주는 포화지방.
활성산소. 예, 그렇죠, 그렇죠. 물로. 그렇죠.
아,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고지방식을 해야 미토콘드리아가 살아난다.
네. 네. 그래서 버터나 소고기나 돼지고기 열심히 드셔야죠.
이런 말씀을. 네. 그러면은 이제 어, 단순히 지방만 먹으면 미토콘드리아가 회복이 되나요?
네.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또 그거는 아니라고 말씀해 주셨거든요.
음, 그건 아니죠.
네네.
그렇죠. 그러니까 대사가 일어나기 위해서도 그 이 비타민이나 미네랄이 있어야지만 이 열량 영양소가 연소가 되거든요.
네.
물론 산소도 있어야 되지만 그 다음에 그 이제 활성산소가 생긴 그거를 제거하기도 해야 되잖아요.
네. 네. 네.
그런 거에 phytochemical이라든가 또 항산화 물질 같은 것들이 채소에서 오잖아요. 그래서 채소를 반드시 먹어줘야 되죠.
음. 아. 근데 또 요즘에 이제 이슈가 되는 게 채소들이 그렇게 옛날만큼 그런 미량 영양소가 많지 않다라는 이슈가 좀 있잖아요.
예. 네. 맞아요.
네, 그러면 이제 옛날에는 그럼 사과 한 개 먹어야 되는 거를 지금은 뭐 사과를 뭐 몇십 개를 먹어야 된다 이런 이, 이야기들이 있거든요.
예. 이, 그쵸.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래서 어, 좀 농축해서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익혀서 나물 형태로 먹는 거죠.
네, 네. 네. 아, 익혀 먹는 거.
그럼 수분이 좀 빠지기도 하고 좀 농축이 되잖아요.
네. 네, 네.
그리고 소화 흡수율도 좋아지고. 그래서 나물을, 그러니까 채소를 나물 형태로 먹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아.
또 뭐 스프 형태로 갈아서 먹는 것도 좋고요.
음. 음, 그때 이제 포럼, 이 차 포럼에서 레시피 해주셨을 때도 얘기해 주셨는데, 어, 그 채- 채소들을 이렇게 갈아서 먹으면 흡수율이 좋아진다고 그때 그 얘기해 주셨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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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음,
익히면 또 이 미네랄이나 이런 것들이 섬유소나 아니면 phytic acid 뭐 이런 거와 결합돼 있어서 흡수율이 낮거든요.
네. 네.
그 현대인들도 스트레스 많아서 이 소화액 분비도 원활하지 않아요.
아, 오,
근데 그거를 익히면 좀 그런 미네랄들이 훨씬 더 잘 빠져나올 수 있고 소화 과정에서 흡수율이 좋아져요.
네. 음.
그리고 아까 농축한다는 개념에서 그래서 더 많은 비타민이나 미네랄이나 그런 파이토케미칼을 우리가 흡수할 수 있는 그래서 나물 형태로 먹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아. 네네. 아. 근데 또 익히면은 뭐 파괴된다 뭐 이런 얘기도 있기는 하잖아요.
예. 그래서 너무 오래 익히지 말고 이렇게 살짝.
아.
<laughs> 예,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
기름에 살짝 볶아서.
그 너무 좋죠.
<laughs> 아, 그런 약간 식단 구성에서의 노하우가 필요한 것 같네요.
예. 네. 네네.
그럼 구체적으로 채소를 어느 하루에 어느 정도 먹는 게 이제 저희가 필요한 영양소를 섭취하는데 어떤 적정량이 될 수 있을까요?
예. 제 개인적인 견해는 어, 몇 끼 익힌 형태로 두 컵
네. 네. 아, 그, 어, 익힌 형태로 두 컵 분량.
분량을 예. 네.
그러면 거의 한 한 끼당 백오십에서 이백 그램 사이 정도 될 것 같아요.
그쵸, 그쵸.
네.
네네.
음, 그 종류는 그냥 뭐든지 다 골고루 많이 좋게 먹는 걸로요.
그쵸. 예, 다양한 색깔로.
아, 그렇구나.
네.
지난 시간에 말씀하셨던 십자화과 채소 이야기 있었잖아요.
예. 네네.
이제 그게 양배추, 브로콜리, 뭐 이런 것, 무, 양파, 아, 약간 마늘.
네. 무, 양파, 마늘 이렇게 좀 이렇게 톡 쏘는 이렇게 매콤한 맛이 있잖아요.
아, 네네.
그런 것들이 그게 설퍼 때문에 그렇거든요.
음, 그런, 그런 것들 좋고, 그다음에 이제 그 색깔 있는 애들로 대표적인 게 이제 당근, 가지, 또 뭐가 있을까?
네. 당근, 가지,
토마토, 피망, 아, 파프리카.
피망, 아, 파프리카, 네.
아, 진짜 많네요. 생각보다 먹을 게 진짜 많다.
비트.
아, 비트, 비트가 그렇게 좋다고 요즘.
그렇죠. 비트 너무 좋죠.
네. 그, 어디서 지나가다 들은 건데, 남자분이셨고, 의사 선생님이셨거든요.
네. <laughs>
<laughs> 비트를 드시고, <laughs> 이런 얘기 해야 되나? 정력을 되찾으셨다고. <laughs> 네, 네.
아,
근데 뭐 딱 특별히 바뀐 거 없고, 그냥 비트를 좀 많이 드셨나 봐요. 네, 네. 그런 얘기를 하셔가지고, 네.
음, 어,
아, 비트가 정말 좋은가 보다. <laughs> 그때 생각을 했었는데.
그렇죠. 비트에 비테인이 많거든요.
그게 뭐예요?
비테인이 그게 메칠기 공여자인데 어쨌든 간 해독에 좋아요.
네, 네. 아, 해도.
그리고 왜 유전자의 methylation이 또 후생 유전학에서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아, 네네. 네네네.
그러니까 이 메칠기를 비테인이 공여 이렇게 전달해 줄 수 있는 굉장히 좋은 물질이에요. 그래서 간 해독, 그다음에 유전자 정상 기능 회복, 뭐 뇌 기능 이런 거에 아주 좋거든요.
음, 네. 아,
그래서 아무래도 간이 좋아지다 보니까 혈액순환 이게 해독이 되고 혈액순환 좋아지고 그 이 차적인 효과로 그런 <laughs> 보너스가 생긴 게 아닐까.
네네. <laughs> 네. 아, 그렇구나.
네.
아, 그래서 비트를, 비트 파우더? 이런 것도 팔더라고요, 미국에서는.
아, 그래요?
네네네. 아, 비트 좋은 거구나.
네.
비트를 <laughs> 꾸벅꾸벅 챙겨 먹어요.
네. <laughs>
아, 그러면, 어, 하루 두 컵 정도 드시는 게 어려우신 분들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그쵸. 저도 바쁘게 하다 보면 그거 실천하기 쉽지 않죠.
이제, 어, 맞아요. 외식도 많이 해야 되고, 그런 분들은 그러면 또 영양제 생각을 안 하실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예, 영양제 쪽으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예, 예. 아, 당연히요. 저, 영양제 반드시 필요하다고 그래, 생각을 해요.
아, 네네.
현대인들이. 아까, 저, 아까도 말씀하신 것처럼 그때 백 년 전에 어, 사과랑 또는 시금치랑 지금의 시금치랑은 철분 함량 엄청 차이가 있잖아요.
네. 네, 네. 네.
땅이 그만큼 많이 그냥 그쵸, 그쵸.
음, 척박해지고, 네.
화학농법에 의해서.
농약, 예, 막 이런 것들.
예. 그래서 영양제는 영양제가 이게 꼭 필요한 영양소를 공급할 수 있는 좋은 수단인 것 같아요.
음.
특히 이제 B군.
아, 비타민 B군.
예.
근데 비타민 B는 고기에도 많아서 저희 저탄고지 식단 하시는 분들은 또 굳이 B군 안 먹어도 된다 이런 이야기도 많이 있거든요.
예. 음, 근데 말씀한 것처럼 그 열량 영양소 대비 필요한 양이 있잖아요.
네네. 아, 네.
그래서 고기에 있는 것만으로는 전 부족하다고 생각을 해요.
네. 아,
그래서 티씨에이 사이클이든 베타산화든 그 대사 과정에 반드시 필요한 게 B군이거든요.
음.
그리고 전자전달 과정에서 필요한 코큐텐, 네, 그런 것들 중요하고, 네,
아, 네. 아, 코큐텐이 저는 그냥 항산화제 이렇게만 생각했는데, 아, 그게 아니고 에너지를 만드는 과정에 꼭 필요한 그런.
전자전달 과정에 필요하거든요.
아, 그렇구나.
네, 그래서 미토콘드리아하고 코큐텐은 이게 코큐텐 들어가면 몸이 따뜻해져요.
오,
에이티피 생성이랑 열 생성이 촉진돼서요.
아, 그렇구나.
네, 물론 뭐 항산화 기능도 있겠지만 에너지 생성에 절대적으로 필요하죠.
네네네. 음. 네, 그리고 또 뭐 어떤 거 있을까요? 필요한 영양, 영양소 차원에서의 어떤 좋은 필요한 것들을.
어, 그 다음에 아연 왜 저번 주에도 얘기했었잖아요.
아, 아, 네네네네네.
얘도 항산화 기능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해독 기능도 있고요.
아, 그 아연이 약간 정력증강제 같이 많이 쓰이시던. 네, 그,
아, 그렇게 생각하고 있죠. 섹스 호르몬, 섹스 미네랄, 아연이, 예.
네, 왜냐하면, 네, 그걸 먹고 나면 <laughs> 남자분들이 또 역시나 같은 경험을 하신다고.
아, 아, 이게 아연이 우리 뭐 미각을 살린다고 저번에 그랬었잖아요.
네. 아, 네네네.
근데 결국은 이, 이 미각을 살리고 그리고 소화 효소 분비를 촉진해주고, 그러니까 결국은 내 몸에 필요한 영양소를 끌어들이기 위해서 아연이 필요하잖아요.
네.
근데 얘가 또 번식에 필요해요. 새로운 세포 합성에 필요하거든요.
아, 아, 네네네.
그 정자는 끊임없이 만들어지잖아요. 그래서 아연이 부족하면 정자수가 줄어요.
아,
난자도 마찬, 난자야 뭐 이미 했지만 어쨌든 번식에 필요한 게 아연이에요.
네네. 아, 그래서 또 아연이 그런 데 <laughs> 쓰이는 거구나.
네.
네, 아, 재밌네요, 이런 거. <laughs> 음,
그래서 아연이 참, 어, 예전에 저는 이게 채식이 답이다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저도.
예, 아,
그러니까 왜냐하면 이, 그것도 직관이었던 거죠. 아침에 햇빛 촥 영롱한 그 햇빛을 받고 그, 그 원초적인 에너지를 담은 그 채소, 채소들, 그게 우리 몸에 그 태양의 에너지를 전달해주고 그걸 먹을 때 우리는 건강하고 그다음에 뭐 이렇게 정신도 좀 맑고 깨끗하고 막 이럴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네, 네. 아, 네네. 네. 아, 네. 네.
아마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음.
근데 채소에는 아연이 별로 없어요.
아, 그렇구나.
그것도 이제 직관에 반하는 거죠.
어.
그래서 인간의 진화랑 발달을 위해서는 아연이 반드시 필요하고 그거를 풍부히 갖고 있는 뭐 계란, 소고기 이런 동물성 식품이 반드시 필요해요.
네. 아, 네. 아.
그래서 예전에는 정말 아 이게 소를 보고 불쌍해서 소고기를 안 먹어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는 소야 감사해 <laughs> 그러고 이제 먹고 이제
네네. 아, 너무 그거 진짜 약간 채식이 어, 어떤 건강을 위해서 하시는 분들도 계시, 계시지만 어, 약간 그 뭐라 하죠?
예. 예.
사상, 사상 쪽, 철학 쪽 약간 그런 쪽으로 하시는 분, 네, 그런 쪽으로 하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철학 뭐 예, 예, 예. 그리고 동물 애호 예. 이해 가죠. 저도 한때 그랬으니까요.
네, 네, 저도 그런 어떤 심정적인 부분이 되게 공감이 많이 돼서 실제로 고기를 섭취량을 좀 줄이려고 노력을 하고 있, 있거든요.
예, 예, 예. 네.
그러니까 너무 쓸데없이 많은 고기를 먹는 것도 나와 이 지구를 <laughs> 위해서 옳지 않은 행위다라는 생각이 어느 순간 들더라고요.
음, 음. 그쵸. 맞아요.
네, 그래서 그때, 그러니까 채식주의까지는 못하겠고 실제로는 <laughs> 못하겠고, 네, 그리고 건강을 위해서도 어느 정도의 육식을 하는 게 좋지만, 네, 그 정말 양을 나에게 필요한 최소량만 먹는 게 가장 필요하지 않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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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그리고 감사해야 하고 좋은 일 많이 하면 되는 거고요.
네, 네. 네, 좋은, 네, 좋은 마음으로 고맙게 정말 말씀하신 대로.
예. 그, 예.
네.
네.
음, 그러니까 무조건 이 저탄고지라는 식단을 고기만 먹는 식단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솔직히 그 저희 방송 지방의 누명 방송이 그 막 삼겹살, <laughs> 버터, 거, 그러니까 물론 그것만 말씀하신 건 아니에요.
예. 아, 절대. 예.
방송에선 정말 하, 원래 해야 될 말을 다 하셨는데 영상이 그렇게 잡히니까 인식이 대중의 인식이 삼겹살 다이어트처럼 돼버린 거예요.
예. 예. 네. 예. 그쵸.
이제 네, 네, 버터랑 삼겹살 이 두 가지가 되게 포인트가 돼버렸는데 어, 그런 부분들이 저는 이제 좀 시간이 지나면서 서서히 바뀌어나가지 않을까.
그쵸. 버터랑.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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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제자리를 찾아가는 거죠.
네.
처음에는 일단 사람들의 관심을 끌게 해야 되니까 기존의 우리의 상식을 뒤흔드는 그래서 그런 거로서는 지방의 누명이 제 역할을 했다고 생각을 해요.
네. 네, 네, 맞아요.
그렇죠.
너무 혁명적인 프로였고, 네.
예. 그렇죠. 우리나라의 밥상을 바꾸는데 혁혁한 공을 세웠죠.
네. 네, 그 지방의 누명이 그런 혁혁한 공을 세웠다면 저자세는 이제 그 혁혁한 공을 발판으로 <laughs> 삼아서 올바른 저탄고지 식단이 어떻게 돼야 되는지에 대해서 네, 좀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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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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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어, 미토콘드리아가 뭔지 사실 오늘 처음 이 방송 들으시면서 아신 분들도 아마 적진 않으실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너무 작은 세포 안에 또 그 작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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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계에서 일어나는 일이라 와닿지 않으실 수도 있는데 오늘 정 박사님께서 설명해 주신 어떤 내용들이 어, 뭔가 그렇다고 이제 저희가 뭐 전자전달계, 티씨에이 뭐 그런 걸 다 외워서 이해하는 건 아니지만 대략 그래도 내 몸에서 어떤 일을 하고 있고 그 에너지를 내는 것들이 그런 뭔가가 기관이 조그만 게 있고 그게 정말 중요하다.
네. 음. 음. 음.
요 정도만 파악하시고 그것을 무엇이 해치고 또 무엇이 그것을 이렇게 살려주고 북돋아주는지를 알, 아시는 정도만 해도 오늘 방송 들으신 보람이 충분히 있으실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어, 우리 몸에 있는 미토콘드리아를 살리기 위해서는 결국 저탄고지, 그 다음에 그 정말 무시할 수 없는 미량 영양소를 정말 골고루 잘 섭취하는 거고, 이것으로부터 시작해서 이제 저희가 활력 넘치는 삶을 살 수 있는 거라는 거.
그렇죠.
네.
네.
예.
미토콘드리아가 살아나면 에너지 넘치는 거죠.
그쵸. 네. 오늘, 네, 확실하게 알고 갑니다. 오늘의 교훈이 있네요. <laughs> 네, 이 화 이렇게 미토콘드리아에 대한 이야기 마무리하려고 하는데요.
와. <laughs>
어, 다음 주부터는 저희, 어, 또 다른 협회 선생님들 모시고 이야기를 더 진지하게 나눠볼까 합니다. 네, 다음 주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은 여기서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화선 오늘 고생 많으셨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아주 즐겁네요.
네. 네, <laughs> 앞으로 계속 저희랑 같이 해주시는 걸로.
<laughs> 아유, 예, 좋은 자리 마련해 주셔서 감사드려요.
네네. 네, 아, 저희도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들으시는 분들도 정말 도움 많이 되실 것 같아요. 저희가 여지껏 막연히 그냥 이렇게 표-, 표면적으로 아는 거 이야기했던 거에 비해서 이렇게 막 생-, 분자 생물학적으로 설명을 해주시니까 몰라도 아는 것 같아서요. <laughs> 네.
그 저탄고지인들이 공부 많이 해서 아우, 굉장히 전문적이더라고요, 사람들이.
아, 그럼요. 네, 진짜 공부 열심히 하시는데 사실 박사님께서 말씀해주시는 그런 내용은 뭐 어디 찾아도 안 나와요.
그렇죠. 네. 안 나와요.
네, 진짜.
이거 통합된, 융합된 지식이거든요.
그러니까요. 네, 아, 진짜 엄청난 분을 모시고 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
네.
네.